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청주 시외지요? 내수라는 곳에 나와 있고요. 여기가 위치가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앞에가 보건대학교입니다. 여기서 청주는 한 7km 정도 나옵니다. 청주 시내까지 7km 정도 나오고, 증평은 한 10km 정도. 여기 올라가면은 타면은 바로 청주 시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앞에는 이제 풀빌라 지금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제 내년 되면은 싹 지어지겠죠. 뒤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커피숍 같은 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저렴하게 나온 3층 주택이고요. 일단 금액이 엄청 쌉니다. 1억대니까요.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그 다음에 연식도 2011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12년, 13년째 접어드는 건물이니까, 이게 이렇게 학교 앞이다 보니까 이제 뭐 중국집부터 해서 편의점 이렇게 간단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학교가, 이 보건대학교가 한 2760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건대학교다 보니까 이제 거의 이제 간호사분들 그쪽이 이제 많고요. 그래서 이제 학교가 이제 2년제, 3년제, 4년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간호가 제일 많으니까 여기 4년제 제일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입구고요. 버스는 여기 여기서 타면 되고, 여기에 보면 이제 식당들, 편의점, 중국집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물건지를 한번 슬슬 걸어가 볼게요. 물론 차를 끌고 가면은 쭉 가면 되는데 슬슬 샛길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정문에서 바로 여기 있고, 건물이 3층 건물인데 투룸이 3개, 1층에 투룸, 2층에 투룸, 3층에 투룸, 한 20평 정도 되는 투룸이 각 층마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옆에 여기도 식당인데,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원룸 건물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뭐 잠을 자야 되니까요. 저쪽에 보면 피자 치킨도, 치킨이 없을 리가 없죠. 길은 이제 여기로 가셔도 되고, 저쪽으로 이렇게 차량으로 돌아서 가셔도 되고, 저는 이제 차를 이미 주차를 해놔 가지고 이렇게 이쪽 감자인가요? 저 거의 다 왔습니다. 앞에 가서 오늘 건물이 이제 여기 요 건물입니다. 앞에 이제 전원주택이 있고요. 요 건물입니다. 여기 3층, 대지가 60평. 여기가 이제 시외다 보니까 이제 계획관리로 들어가고요. 60평에 공부상으로는 18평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주차 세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 일로 오셔도 되고 걸어서 2011년도 11월 건물, 철근 콘크리트, 주차 3대, 그 다음에 난방은 심야랑 LPG 이렇게 섞어서 쓰시고요. 보건대학교 학생 수는 2768명, 간호학과가 4년제 이렇게 있고, 한번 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1층, 1층에 이제 투룸, 2층. 여기 보면은 청소가 안 돼 있긴 한데 여기 외벽을 보시거나 이렇게 타일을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3층, 3층을 보여드릴 수가 있죠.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불을 일단 안 켜도 되긴 한데 불을 한번 켜볼까요? 나머지 1층, 2층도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주방. 요 부분이 방이 아니에요. 투룸인데 여기 방 하나 요쪽에 있고, 여기를 막아서 쓰시면은 이제 세 개가 되겠죠. 주방, 여기는 뭐 방일 수도 있고 거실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쪽에 이제 주방, 그 다음에 방, 그 다음에 욕실, 그 다음에 방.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가구 건물을 가시면은 여기 이제 에어컨 있네요. 일반적으로 다가구 건물 가시면 이제 투룸이 있잖아요. 거기 투룸보다는 훨씬 큰 거예요. 대부분 투룸이 뭐 13평, 14평 정도 되니까요. 거기보다는 훨씬 큰 투룸. 저걸 막으면 방 3개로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3계층에 1층, 2층, 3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 네. 이쪽이 이제 여기로 조금만 가시면은 이제 청주로 가는 이제 큰 도로 바로 타실 수가 있고, 이쪽이 이제 바로 앞에가 보건대학교. 설명을 하면은 여기는 충북 보건과학대학교, 뭐 한 도보 한 1, 2분 정도 있고요. 3층 건물이고요. 투룸 구조로 해서 3개층에 올라가 있습니다. 땅은 60평, 건물이 2011년도 11월 건물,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임대 나가 있는 방들이 있고, 3층은 이제 비어져 있으니까 이제 거주하시면서 이제 관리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건대학교는 이제 2,800명, 2,768명 이렇게 있고, 앞쪽으로는 이제 원룸 건물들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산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거주도 물론 거주하시면서 이제 두 개 층을 세를 줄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 일단 금액 자체가 1억대라 되게 쌉니다. 그리고 건물 연식도 이제 14년차, 13년차 가니까 노후 이렇게 많이 되지도 않고요. 그런 게 장점이죠. 네, 이렇게 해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희네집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